안녕하세요, 뚜띠투브 띠윤입니다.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죠? 저는 얼마 전에 코로나와 비슷한 증상으로 고생을 했습니다. 한 일주일가량 고생을 했는데 병원에도 들러보고 PCR 검사를 받은 결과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laughs> 네, 그냥 단순 편도염이었어요. 다들 환절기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 제가 방문할 식당은 가게 이름이 좀 독특합니다. 어죽 전문이라고 간판 그대로 어죽을 메인 메뉴로 판매하는 식당입니다. 안 그래도 요즘 기운이 허한데 부천시 괴안동에 위치한 어죽 전문에서 맛있는 어죽 한 그릇 먹으면서 기운 차려보겠습니다. 그럼 식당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어죽 전문의 메뉴판입니다. 사장님 주문할게요. 어죽 곱빼기로 하나 주세요.
곱빼기로요?
네.
밥 있고 국수 있거든요.
네, 기본 국수로 주세요. 이 집에서 주문시킨 어죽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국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밥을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주문 전에 밥을 미리 말씀드려야지 어죽과 밥이 나옵니다. 그러니 주문할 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식사류는 어죽밖에 없습니다. 안주류 같은 경우에는 민물새우탕이라든지 홍어를 주 메뉴로 하는 튀김, 사막, 홍어회, 홍어애탕 이렇게 있는데요. 홍어회나 홍어애탕 같은 경우에는 저녁에만 예약 주문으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미리 전화를 하시고 예약을 하신 다음에 저녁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또 이렇게 자리에 앉으면은 자리마다 이렇게 작은 단지가 있는데요. 보니까 이거는 들깨가루 같네요. 이렇게 들깨가루가 자리마다 이렇게 비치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치 두 개는 다른 건가요?
이거는 김장김치, 이건 겉절이.
아, 네, 감사합니다. 두 가지의 김치와 동치미도 포함하면 세 가지 김치네요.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김치는 잘 익은 김장김치고요. 이 옆에 있는 김치는 겉절이 김치입니다. 그리고 동치미죠. 제가 또 동치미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맛이 어떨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어죽을 봐야 되겠죠? 곱빼기라서 확실히 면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수제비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깻잎이 올라가 있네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국물을 먼저 맛보겠습니다. 칼칼하니 좋네요. 그리고 그렇게 국물이 텁텁하지가 않습니다.
아니, 괜찮아요. 딱 좋은데요? 근데 이게 면이 많아가지고 확실히 이 국물이 금방, 예, 국물이 금방 스며들었네요.
이거 국물 좀 더 갖다 드릴게요.
네. 아, 조금만 더 주세요, 그러면. 그거는 없죠? 저기 산초가루는 없죠? 있어요? 제가 또 고향이 부산이다 보니까, 예.
아,
산초가루가 또 있어야죠. 감사합니다. 제가 곱빼기를 시켜가지고 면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또 국물을 조금 더 주셨습니다. 아, 산초가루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낫네요. 들깨가루도 있으니까 들깨가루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아, 이거다. 산초가루를 넣고 들깨가루를 넣으니까 이 산초의 약간 매운맛과 들깨의 고소한 맛이 아주 적절하게 조화가 잘 됐습니다. 그리고 국물이 칼칼하다고 했는데 기분 좋게 칼칼하네요. 면을 먹어야 되는데 계속 국물만 먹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이 국물 자체가 일반 시판용 소면인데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사장님이 직접 담근 겉절이 먹어보겠습니다. 야, 겉절이 맛있네요.
옆에 그거는 이건 김장김치니까 김장김치를 한번 먹어봐요.
김장김치요?
네, 네.
야, 맛있네요.
네. 제가 한 1,500포기 정도 하는데,
1년에요?
네.
<gasps> 엄청 많이 하시네요.
근데
아, 이게 또 메뉴 나가야 되니까 삼합이나 이런 거.
네, 그리고 제가 사람을 안 써요. 왜냐면 김장할 때는 똑같은 맛이 나야 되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저희 분점이 복가네 어죽이라고 또 중동에 있어요.
아, 분점이 또 따로 있어요?
네.
여기가 본점이면은 부천에 분점이 있다고 합니다. 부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뭐 분점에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
음? 어죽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동치미를 마셨는데, 아우, 동치미가 진짜 맛있습니다. 아, 김치가 진짜 맛있는데요? 보통 이제 식당 가면은 메인 메뉴가 맛있어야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죽도 맛있으면서 김치가 맛있어요. 판매해도 될 할 정도로 진짜 맛있는데요?
정말 직업정신으로 제가 하거든요.
근데 진짜 정성이 느껴지는 게 김치랑 이런 걸 보면은 그 안에 들어가는 속재료랑 이런 게 진짜 부족함이 없이 많이 넣으셨네요.
네. 정말.
여기는 진짜 어죽도 맛있는데 김치가 진짜 대박입니다. 김치 맛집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맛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수제비가 있는데 쫄깃쫄깃함이 너무 좋습니다. 사장님 혹시요 방아잎은 없죠?
방아잎은 없어요.
그쵸?
아니 잠깐만요.
아니 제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혹시나 해서.
우리는 방아잎은 안 쓰고 깻잎을 쓰는데 저 언니네 집 앞에 가면 방아잎 있었는데 있나 모른다.
그쵸? 아, 아니, 달라는 거 아니에요.
아니 한번 볼게요.
아니, 달라는 거 아니에요. 진짜 달라는 거 아니에요.
안 드셔요?
아니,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아니, 그냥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이게 영상에서 쓰려고. 아, 네.
아,
막 저 그렇게 막 요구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혹시나 <laughs> 지금 났는지 안 났는지 몰라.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물어보지 마세요.
있으면 뜯어서 드릴 수는 있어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궁금해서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네.
아니 근데 하루 언니네 집 앞에 있으면 뜯어다 주면 되는데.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절대로, 예. 제가 막 억지로 막 달라고 이런 거 아니에요, 절대로.
아, 아니 나 맛있게 좋아하면 맛있게 먹으라고.
유튜버 누구지? 유튜버 누구?
아, 저는 유명하지 않습니다. <laughs> 네.
<laughs> 유명하지 않아도 구독, 좋아요.
네.
<laughs>
나중에 식사 끝나고 이제 알려드릴게요.
네.
벌써 면을 다 먹었습니다. <laughs>
한 달에
사장님, 혹시 공깃밥 시킬 수 있을까요?
그럼요.
사실 제가 좀 지금 배부른 상태인데 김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밥 말아도 맛있어.
김치 더 드릴까?
아니요. 지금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게 맛있는데 남으면 아깝잖아요. 근데 제가 어죽을 여러 군데 가서 먹어봤는데 보통 생선을 갈아서 만드는 거잖아요.
이거는 10시간 달여요.
푹 고아버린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래서 한 10시간 정도를 달여서 채로 받쳐요. 그래서 아까도 많은 국수를 자꾸 덜어놓으라는 이유가 국물 먹으라고.
국수는 못 먹어도 되니까.
응. 꽃배기를 시켜서 좀 걱정되는 거야. 왜냐면 국물을 먹어야 되는데.
아, 그렇죠. 아, 그래서 국물 자체가 굉장히 깔끔해요.
예. 예. 예.
텁텁하지 않고. 근데 이게 붕어가 민물고기다 보니까 음식 잘 못하는 데서는 붕어에서 비린내 나고 흙내 나잖아요.
비린내 나죠. 예.
그게 전혀 없네요.
전혀 없죠.
네네. 근데 보통 좀 붕어 같은 경우에는 뭐 찜 아니면 탕 이런 류로 많이 먹었지 어죽은 사실 처음 먹어보거든요.
네.
아, 어죽 처음이에요?
붕어 어죽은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게 또 이것만의 매력이 있네요.
예. <laughs>
밥을 말았습니다. 면도 면이지만 밥을 말으니까 네네.
또 다른 맛이 나죠.
네, 다른 맛이 나.
국수를 처음에 먹어서 속에서 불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먹는 속도가 현저히 느려졌어요. 그런데도 이 어죽이랑 김치가 맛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손이 가네요.
끊고서 다니는 친구가 있잖아.
김치 맛이 먹으면 먹을수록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해요.
네, 안녕히 계세요. 간만에 든든한 어죽 한 그릇 했습니다. 국수에다가 밥까지 먹어가지고 속에서 지금 이 탄수화물들이 굉장히 막 불어나고 있어요. 배가 지금 <laughs> 터질 것 같네요. <laughs> 아무튼 이곳 어죽 전문에서 어죽을 먹어봤는데요. 간단하게 평가를 해볼까요? 오늘 먹었던 어죽의 국물은 정말 칼칼하니 전혀 텁텁한 맛이 없고 굉장히 깔끔하게 넘어가는 목넘김이 좋았습니다. 보통의 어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갈아가지고 국물을 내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붕어를 10시간 동안 푹 고아가지고 채 걸러낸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국물 자체가 굉장히 영양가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국수는 못 먹더라도 국물은 남기지 말고 꼭 다 먹으라고 했는데 이거 다 먹다가 <laughs> 진짜 배 터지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자리마다 비치되어 있는 들깨가루를 넣으니까 국물에서 고소함이 배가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산초가루를 굉장히 좋아해서 산초가루를 뿌리니까 산초가루의 그 매운 향도 살짝 가미가 된 게 굉장히 매력적인 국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면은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접할 수 있는 소면이라서 그렇게 특별한 건 없었는데 면 사이사이에 수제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수제비가 굉장히 쫄깃쫄깃하니 맛있는 게 자칫 소면만 먹으면 심심한 식감을 수제비가 보완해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수제비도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수제비가 약간 홍일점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반찬인 김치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매콤달콤한 겉절이부터 아주 제대로 폭삭 익은 김장김치, 그리고 어죽을 먹다 보면 목이 막히거나 아주 뜨거울 때 시원하게 들이킬 수 있는 동치미까지, 이 세 가지 조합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제가 여러 식당을 다녀봤지만 이 집만큼은 김치가 진짜 찐입니다. 찐! 그 정도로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제가 직접 제 돈 주고 직접 사고 싶을 정도로 정말 맛있었습니다. 사장님께서 매년 1,500포기의 김장을 담그신다고 하시는데요. 김치를 먹어보니까 그 말이 납득될 정도로 정성이 들어간 그런 김치였습니다. 요 며칠간 몸이 좋지 않아가지고 기운이 굉장히 허했었는데 부천시 괴안동 어죽 전문에서 든든한 어죽 한 그릇 먹고 기운 제대로 챙기고 갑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저녁 기력 보충으로 어죽 한 그릇 어떤가요? 그러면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